한국전력공사 우리 사장님, 지금 그 전력망이 부족한 게 현실이죠. 송전망, 전력망이 부족한 게 현실이고, 이 현재 있는 이 송배, 송전망, 송전망을 가지고 어, 지금 예를 들면 뭐 태양광이든 또는 뭐 이에스에스든 이런 그 좀 최근에 지능형 전력망으로 전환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새로 깔아야 됩니까?
어, 이제 smart grid라고 하는 것은 보통은 microgrid를 뭐 보통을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microgrid는 전체 어떤 전국 송전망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지역에서 지산지소 그 신재생 에너지와 소규모 수요를 가지고서 하나의 망을 구성해서 하는 것인데, 그것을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좀 스마트하게 관리한다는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송전선을 교체해야 됩니까?
송전망, 송, 에, 송전선 자체도 물론 그 내구 연한이 있기 때문에 교체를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지금 송전 용량을 증대하기 위해서도 교체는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 자료에 보니까 송전선을 교체를 하거나 아니면 송전선 수를 늘리면 송전량을 늘릴 수는 있는데 그것도 제한적이다.
예, 예, 대용량, 대용량 케이블이 있거든요.
그렇게.
그걸로 지금 바꿔가면은, 어, 보통 음. 이 기가를 한 삼 기가 정도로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 정도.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상태로는 서남 해안 쪽에 그 태양광, 그 다음에 풍력, 해상 풍력 자원이 많은 편이잖아요.
예.
서남 해안 쪽으로.
예. 네.
그, 그쪽에 풍질이 좋다면서요?
저 거기까지는 모르는데 아무튼 풍력 발전을 많이 하는 걸 보면 한 뭐 세, 예, 칠 미터 per sec 정도 이상이면 한다고 하니까요.
예, 거기가 풍력, 풍질이 좋은 편이라고 그래요. 예.
예.
근데 그쪽에 지금 재생에너지 생산업체들이 생, 재생에너지를 생산을 하면 이제 전력선에 연결을 해가 팔아야 되는데 지금 포화 상태라서 추가 저기 뭐 발전 허가를 칠 년간인가 중단시켰다고 전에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예. 네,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신규 허가를 못 내주고 있습니다.
예. 뭐 못 내주죠.
네.
근데 그런데 어쨌든 그거 뒤져가지고 알박기 한 거 좀 찾아낸 게 겨우 한 오 기가와트 정도를 찾아냈다. 그 정도고. 근데 그건 사실은 정말 얼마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송, 송전망, 송전망을 추가 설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든 간에 뭐
네, 방법을 우선 근본적인 방법은 송전망을 확충을 하는 것이고요. 그것은 네. 단계적으로 이십칠 년, 뭐 삼십 년 이렇게 해서 예,
송전망을 추가할 때 주민들이 가만 또 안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다 위로 지나갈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 서해안 바다 위로. 그런, 그런 거죠.
예, 그것도 이제 수, 이제 그것은 예, 해저로 그렇습니다.
바다 밑으로 해저로 지나가려고 하는데 그거는 현실성이 있는 계획인가요?
네, 제가 저희들이 잠정적으로 그 안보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일단 그걸 하기 전에 나중에 하기로 했다가 문제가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잠정적으로 안보 문제 같은 것을 어, 그 용역을 줬습니다. 그래서 육사에서, 육사에서 그 출신 이게 만든 거기에서 안보
기술적, 기술적 가능, 그러니까 문제 없어요.
기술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가장 큰 게 이제 안보 문제하고 그, 그 뭐 우리 선박들, 그 특히 군용 그 잠수함이라든가 이런 군함들, 군함들의 예, 예?
안보 문제는 뭐예요? 선박들 안보 문제가 안전 문제예요, 안보 문제예요? 안전 문제, 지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안전 문제 같은데, 안보 문제.
아니, 군함들, 잠수함과 네. 군함들의 여러 가지 해상 훈련이라든가 통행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니까 안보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아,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큰 게 이제 업, 어, 이제 어업, 어업상의 문제입니다.
어업권, 어업.
서해가 전부 근해 어업들이 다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그 저기 전력선은 바닥에다가 그 해저에다, 해저에다 묻을 거 아니에요?
그렇더라도 공사하는 과정에서, 예, 공사하는 과정에서 이게 수년이 걸리기 때문에 음. 그런 어업 보상의 문제가 음. 있는데 그런 것들은 뭐 다 해결된다고 보는데 이제 안보 문제가 과연 해결될 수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 지난 구월에 음.
그거 해결할 수 있죠. 예. 근데 뭐가 문제?
일 차 그 용역을 끝냈는데 안보상의 문제는 없는 것으로 일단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요? 저기 재원 문제는 없어요? 돈 뭐 빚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런 그 신규 투자가 어렵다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네, 오히려, 어, 물론 해저 케이블로
빚이, 빚이 이백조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비채, 뭐 부채는 이백오 조인데요. 지금도 뭐 지금 현재 어떤 전기요금 체계 하에서는 아직도 근본적인 누적 적자를 해소하기에는, 어, 아직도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만
올해, 올해 흑자가 오조 흑자 났어요?
금년 삼, 사 분기까지 오 점 오 조 흑자 냈습니다.
어, 연간 흑자로는 얼마예요?
연가로는 뭐 시장에서 예측하기를 한 팔 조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 조 정도. 하여튼 그런다 한들 뭐 그것도 이제 국제유가 떨어지고 이제 전기요금 올리고 해서 조금 괜찮아졌지만 적자 이백오 조에 비하면 정말 크지 않죠.
네, 그래서, 그래서 오늘 보고서에도 있습니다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꼭 한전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 재생, 어, 그 화석연료 시대에서 재생에너지로 넘어가기 위해서 재생에너지를 좀, 아, 그 우리 장관님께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기술 혁신과 그리고 그 금요경제 실현을 통해서 재생에너지 발전 단가를 낮춰가기 위해서는 어, 우선 그런 측면에서라도 전기요금, 화석연료의 전기요금은 좀 현실화시키는 게 맞고,
화석연료의 전기요금은 올리자.
예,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가 에너지 수입액이 구십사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한 이백삼십 조 되거든요. 근데
근데 잠깐만요. 전기요금 올리자는 얘기는 뭐 어, 원가 보상을 정상화한다는 측면에서 바람직할 텐데, 그런데 지금 기업들은 그 원가보다 더 비싸게 사고 있다고 아우성이던데 어떠세요?
네, 원, 예, 원가를 반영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오이시디에
지금 그래가지고 한전에서 전기 안, 안 사고 자기들끼리 직접 사겠다 그래가지고 직접 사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직접 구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리고 그게 지금 지금 한전에서 공급되는 전기요금보다 더 싸다는 거 아닙니까?
예, 독일이나 그러니까 독일이나 영국이나 이태리는 어, 이태리 같은 경우는 전기요금을 일곱 배를 올렸습니다.
근데, 근데 또 올리면 어떻게 해요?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독일도 한 삼, 사 배를, 이, 삼 배를 올렸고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급격하게 이제
지금 현재 그럼 킬로와트당 얼마인데요? 전기요금이?
우리나라를 말씀하십니까?
아니, 아니, 그 일곱 배 올린 게
어, 지금 독일 같은 데가 산업용이 가장 높습니다.
얼마 정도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메가와트 시당, 메가와트 시당으로 따지면 한 이백, 이백 불이 넘는 것으로 알고, 이백삼십 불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메가와트, 그럼 얼마에 킬로와트당?
그러니까 한 삼백, 삼사백 원 정도 된다고 봐요.
삼사백 원 정도?
예.
음, 하여튼 그 다시 원래로 좀 돌아가서 그 얘기는 알겠고요.
네.
지금 어, 송전망을 필요한 만큼을 확충을 하려면
예.
얼마 정도 들어요?
어, 지금
대충 그냥 필요한 만큼. 예를 들어 앞으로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 사회가 되고
이천삼십팔 년까지 송전망과 배전망을 확충하는데 한 백십삼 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백십삼 조. 근데 지금은 한전 입장에서 조달할 길이 없잖아요. 백, 백 조를 어떻게 조달합니까?
지금, 어, 지금은 추가적인 재무 여건이 악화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사채를 통해서 조달을 하고 있는데 누적 적자를 해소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업들이 이야기하는
그렇죠. 뭐 지금 이백조 원인데 백 조를 또 빚, 빚을 내기는 마땅치 않겠죠?
어, 거기, 그거 뭐 일시에 빌리는 것이 아니고 매년 필요한 만큼만 빌리기 때문에요. 예, 그, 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어, 네.
네. 일단은 그래서 송전망을 확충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일단 오해는 수도권으로 오는 송전망을 다 상상을 하는데 그것도 일부 필요하지만 아까 그 우리 김동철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산 지소형 어, 송전망을 마이크로 그리드망을 깔더라도 돈이 들잖아요.
예.
그거를 한전 돈으로 하기는 어려운데 전에 잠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건 어차피 국민들 아니 어차피 한전에서 쓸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요금은 정부가 정할 거고 손해보지 않는 수준으로 정해야 되는 거고 그럼 손해가 안 날 거 아니에요, 투자가.
네. 네, 네.
이런 안전한 투자가 세상에 어딨냐. 이걸 한전이 빚져가지고 하기는 어려우면 국민 펀드 만들어가지고 일정한 수익을 보장해 주는 걸로 하고 국민들한테도 투자 기회도 드리고 어, 송배전망을 대, 대대적으로 신속하게 까는 게 어떠냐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네, 십이 차 정기본에 지금 대통령님 취지를 충분히 감안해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속도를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네.
네, 시간이 문제 같은데.